비뚤어진 투표지, 잘못 잘린 투표지, 형상기억 투표지, 인쇄불량 투표지, 배출입 투표지, 자석 투표지. 바뀌지 않는 도장 위치 눈앞에 펼쳐지지. 홍수처럼 범람하지. 팩트가 쏟아지지. 증거를 부정하는 인생이 음, 뭐지? 왜 다들 조용한 건데? 이건 말이 안 되는데. 증거가 넘쳐나잖아. 너도 사실 알고 있잖아. 진실을 외쳐봐. Stop the steal. 눈이 있으면 증거를 봐. 머리가 있음 생각을 해. 입이 있으면 진실을 말해. 민주당과 선관위의 조작. Stop the steal. Stop the steal. 오천만 국민 개인정보 선관위 서버 비번 일, 이, 삼, 사, 오. 우리 집 대문 비번도 그거보단 어렵다. 파주에서는 백구십칠 세 어르신들이 투표를 하셨네. 재검표했더니 투표 수량이 왜 달라졌을까? 숨긴 서버 어디 갔을까? 수개표는 왜 안 할까? 불량 투표지는 왜 죄다 민주당을 찍었을까? 증거가 넘치는데 선거가 이 모양이니 계엄을 할 수밖에. 왜 다들 조용한 건데? 이건 말이 안 되는데. 증거가 넘쳐나잖아. 너도 사실 알고 있잖아. 진실을 외쳐봐. Stop the steal. 눈이 있으면 증거를 봐. 머리가 있음 생각을 해. 입이 있으면 진실을 말해. 민주당과 선관위의 조작. Stop the steal.